삶으로 흘리는 눈물, 삶으로 흘리는 눈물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느 초등학생이 이렇게 일기를 썼습니다. 제목은 회개, 회개입니다. 나는 오늘 지각을 했다. 그래서 선생님에게 혼이 났다. 다음에는 혼이 나지 않도록 결석을 해야겠다. 이게 초등학생의 일기였습니다. 지각을 해서 혼이 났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혼이 나지 않도록 아예 결석을 해야겠다라는 것이 이 초등학생의 결론이었습니다. 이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잘못을, 어, 잘못에 대한 처벌을 자신의 방법으로 피해가는, 어, 것이 회개다라고 이 친구가 생각을 했는데, 초등학생의 생각이기 때문에 우리가 웃어 넘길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일의 주인공은 초등학생도 아닙니다. 그러기에 가볍게 볼 수 있는 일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의 소리가 하나님께 들렸습니다. 하나님께 들린 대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들이 보는 앞에서 가나안 땅을 악평했던 열 명의 정탐꾼들이 그 자리에서 심판을 받아 죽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봐왔던 본문 말씀 가운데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열 명의 정탐꾼들이 하나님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가나안 땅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했고 불평으로 이야기했고 그리고 원망의 말을 쏟아내었습니다. 그들의 불평의 말, 부정적인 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정적인 것들로, 불평의 말들로, 원망의 말들로 전파되었습니다. 그 주인공들이 그들의 눈앞에서 그 자리에서 죽게 되자 그들과 소통했고 그들의 의견과 공감했고 동의했고 동조했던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아, 나도 저들처럼 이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 당장 그들처럼 죽을지도 모르겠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신다고 하셨으니 우리도 당장 죽을지도 모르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음 날이 돼서 아침 일찍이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했으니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자라고 이야기하죠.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본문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이 하나님의 심판의 사실을 모세가 알림에 백성들이 크게 슬퍼했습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알았습니다. 자신들이 범죄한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행한, 행한 모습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그들의 범죄한 사실을 지적하고 그들이 범죄한 사실을 깨닫게 되자 그들이 어떠한 반응을 했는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가나안 땅에 당장에라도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 땅에, 그 땅을 악평하고 그 땅에 대해서 불평하고 그 땅에 대해서 부정적인 언어를 쏟아내었기에 아, 우리가 이걸 잘못했구나. 그래서 그 땅에 대해서 당장이라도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자신들의, 그것이 자신들의 회개의 방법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사기 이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못했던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그 땅에 거했던 거주민들, 가나안 땅에 원래 있었던 가나안 거민들을 다 쫓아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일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세요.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왔다라고 이야기해요. 왜 하필 길갈에서 올라왔느냐? 여호와의 사자가 왜 하필 길갈에서 왔느냐? 길갈이라는 곳은 상징성이 있는 곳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그 목전으로 들어갈 때 요단강을 건넜거든요. 그 요단강을 건넜을 때 그들의 힘으로 건넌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가르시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의 발이 요단강의 발에 닿았을 때 그 요단강이 갈라지고 마른 땅을 건너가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곳에서 열두 돌을 가지고 와서 길갈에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 기념비를 세우면서 자손 대대에 기억하라고, 잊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출애굽 애굽에서부터 인도하여 내어서 이 땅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이라고, 너희가 그냥 온 게 아니라 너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너희를 인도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란 그 사실을 자손 대대로 잊지 말라고 세운 것이 길갈의, 길갈의 열두 돌이에요. 그곳에서부터 여호와의 사자가 온 겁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온 것은, 길갈에서부터 왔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약을 맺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영원히 그 언약을 지켜주시고 잊지 아니하시는데 너희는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면서 그렇게 살고 있느냐라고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땅으로 약속해서 인도하여 주셨는데 너희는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우상을 섬기고 그 우상의 제단을 헐라고 했는데 여전히 그 제단을 왜 남겨놓고 있느냐라고 지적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그 가나안 거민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해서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풍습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이 지적에 모두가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온전히 회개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눈물이 그들이 돌이킴을 한 것처럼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의 제단을 없애지 않아요. 가나안 주민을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눈으로 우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울어내는 겁니다. 진정한 회개는 눈으로 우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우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으로 돌아오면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그 언약을 자신들이 믿지 못했으니 믿는다는 모습을 증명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신들의 눈앞에서 열 명의 정탐꾼이 죽었으니 무리해서라도 가나안 땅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내가 믿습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이제 우리가 따르지 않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믿어요. 우리가 회개했어요. 우리가 가나안 땅에 이제 갈 수 있어요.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당장이라도 저 가나안 땅에 쳐들어갈 수 있습니다. 보세요, 우리가 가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그들의 모습을 모세가 경고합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호와의 명령을 여전히 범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기에 이 일은 결코 성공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 그들의 모습 가운데 너희들의 그 선택은 하나님이 원하는 선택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모세의 말이 맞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을 포함한 그들에게 가, 당장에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고 말씀한 적이 없으세요. 하나님은 정탐하고 돌아온 그들에게 이제 당장에 가나안 땅으로 쳐들어가라고 말씀한 적이 없으십니다. 그 땅을 주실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셨을 뿐이에요. 그 땅을 능히 취하면 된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우리는 능히 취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저 가나안 거민들이 강할지라도 하나님이 더 크시고 더 강하시고 능하신 분이시기에 그 땅을 우리가 능히 취하고 남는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의 고백을 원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언약의 관계, 신뢰의 관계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여전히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방법대로 그 범죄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자신의 방법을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맞추지 아니하고 눈물 한번 흘리고 마는 것으로 그치는 겁니다. 결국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의 손에 죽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라는 것은 깨닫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아, 내가 잘못했구나. 아, 이것이 내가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는 거구나. 아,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서 돌이켜 오는 거예요. 거기서 돌이켜 오는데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구나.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모습으로 돌이키는 것. 내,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과 방향대로 하나님께 맞춰 드리는 것. 그래서 그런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까지가 회개라는 것입니다. 내 방식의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삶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 하나님이 지적하신 대로 하나님께 맞춰드리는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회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못됐다고, 어, 내 삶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아는 순간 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통곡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슬퍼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했던 것입니다. 거기서 회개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회개는 삶으로 우는 거예요. 눈물은 마르지만 삶은 마르지 않고 계속 흘러갑니다. 눈물로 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말랐기에 그 자녀들의 세대는 하나님을 모르는 완전 다른 세대가 되었고, 삶으로 울어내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자녀들의 다음 세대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지금 돌이켜야 할 때라고 생각한다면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돌이켜셔, 돌이키셔야 됩니다. 가나안 땅으로 무모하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광야에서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셔야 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어야 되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의 방법대로 자신을 맞춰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